안녕하십니까. 국민특검단 단장 이명규 변호사입니다. 준비해온 자료 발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새벽 공삼 시 이십 분 대한예수교 장로회 사랑제일교회에 대한 불법 강제집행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국민특검단은 이번 불법 강제집행은 부동산 인도집행의 허울을 뒤집어쓴 국가폭력 사태임을 선포합니다. 집행 형식을 띠고 있고 집행의 당사자는 장위 십구 구역 조합 그리고 사랑제일교회였지만 이번 부동산 집행을 빙자한 국가폭력 사태의 주범은 문재인과 그 주사파 정권임을 확인하고 주사파 정권이 이재명이를 다음 얼굴 마담으로 내세워 정권을 연장하려는 음모의 하나로서 이번 불법 강제집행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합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특검단은 대한민국 헌법을 수호하고 자유통일을 지향하는 모든 대한민국의 자유 기독교인들과 함께 문재인 주사파 정권을 타도하고 그들의 정권 연장 음모 분쇄 투쟁에 앞장설 것임을 선언합니다. 어제 이루어진 국가폭력 관련자들에 대한 고소고발 조치에 대해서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국민특검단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 공삼 시 이십 분 자행된 부동산 명도 집행의 허울을 뒤집어쓴 국가폭력 사태의 책임자들을 모두 고소고발합니다. 먼저 불법 강제집행의 법률적 지휘자인 김한성 서울 북부지원장 그리고 그 소속 제일 부, 이 부, 오 부 집달관들, 이들을 모두 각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상의 공동폭행, 형법상의 직권남용, 특수폭행의 공동정범으로 각 고발하고 이들을 상대로 민사 국가배상 및 개인배상을 청구하겠습니다. 특히 집행과정 중 조직폭력배 용역들이 자행한 교회와 성도들 소유 물건에 대한 절도행위, 재물손괴행위에 대해서는 야간 주거진입절도, 특수절도 등의 별도로 죄책을 묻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장위 십구 구역 조합장 장순영이와 그 위임을 받은 대리인 법무사 이부환이, 그리고 집행노무 소집 담당자들 역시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상의 공동폭행, 형법상의 특수폭행죄의 공동정범으로 고소고발하겠습니다. 또한 장위 십구 구역에 대한 행정지휘 책임을 지고 있는 성북구청장 이승로, 서울시장 오세훈에 대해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법률상의 공동폭행, 그리고 형법상의 특수폭행죄로 고소고발하겠습니다. 또한 이들의 폭력행위를 적극 지원하고 성도들의 출입을 불법적으로 차단하고 성도들을 불법 연행 체포한 서울종암경찰서장 총경 이양호, 서울경찰청 제일 기동단장 총경 조정래, 서울경찰청 제이 기동단장 총경 정재일이를 각 형법상 직권남용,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상 경찰관 직무유기죄로 각 고발하고 이들에 대해서 모두 민사상 국가배상 및 손해배상 그리고 개인배상을 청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야간 인도 집행은 민사집행법 제팔 조 제일 항에 따라서 법원의 별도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리고 야간 집행을 위해서는 법원의 허가장을 반드시 집행 당시 교회에 제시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제 벌어진 새벽 야간 집행에서 법원의 허가장 제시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자체로 절차상 불법 집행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 집행 행위는 민사집행법 제오 조 제일 항에 따라서 집행관의 권한 범위가 인도 대상 부동산에 대한 수색과 문을 여는 정도의 물리력 행사에 국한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야간 집행에 따른 불법 행위를 방지하기 위하여 김명수 대법원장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부동산 등 인도 집행 절차 업무 처리 지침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부동산 인도 집행에 따른 인권 옹호를 철저히 강조하고 나섰습니다. 그, 그 조항을 살펴보면 부동산 인도 집행 시에는 인권이 특별히 존중되어야 하고 노약자 및 아동에 대한 각별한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집행관들은 집행 과정에서 친절하고 부드러운 어조를 사용하여야 한다. 그러나 어제 새벽에 이루어진 부동산 야간 인도 집행은 조폭 나부레 등이 동원된 완전한 국가폭력 사태였습니다. 그들은 진입하면서 기물을 부수고 소화기를 난사하고 쇠파이프로 성도들을 폭행하고 돌과 벽돌을 집어던졌습니다. 이것이 아까 말씀드린 부동산 등 인도 집행 절차 업무 책임에 따른 인권 옹호적 집행행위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 책임은 서울 북부지원장 김한성이, 그리고 집달관 제일 부, 이 부, 오 부 집달관들, 그리고 담당 직접 폭력행위에 가담한 조폭들이 전부 책임을 져야 될 것입니다. 또한 집행 과정에서 교회 내부에 있던 담임 목사와 교역자들, 그리고 성도들에 대한 무자비한 폭력행위가 자행되었습니다. 아울러 성도들의 개인 소지품에 대한 특수절도 행위가 자행되었음도 확인되었습니다. 역시 이에 대해서도 김한성 서울 북부지원장, 집행관들, 그들의 손발로 동원된 조직폭력배들 모두 별도의 형사책임 및 민사배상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특히 조폭 나부랭이들은 전부 조끼에 개별 식별번호를 차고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모든 채증 과정을 거쳐서 그들 개별적인 일 인 일 인에 대해서 전부 손해배상과 형사고발 조치를 실시할 것입니다. 어제 이루어진 경찰들의 불법 행위 역시 정당성이 없는 국가폭력 행위입니다. 정당성이 상실된 국가공권력 행사는 그 자체로 불법이고 그 자체로 폭력입니다. 정당성이 상실한 공무집행에 저항하는 행위는 공무집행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는 대법원 판례가 확고하게 확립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불법 집행 과정에서 보여준 대한민국 애국 성도분들의 눈물겨운 투쟁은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저항권의 정당한 행사였음을 선언하고 확인합니다. 그리고 집행 과정에서 불법적으로 성도들을 연행한 종암경찰서에 대해서는 불법 체포 혐의로 모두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존경하는 대한민국 애국 성도 여러분, 교회를 지키고 대한민국 헌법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공권력의 불법 행사에 목숨을 걸고 저항하신 여러분들의 노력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눈물겨운 희생과 노력이 있었기에 아직도 대한민국의 헌법과 자유민주주의는 유지되고 있으며 문재인과 주사파 정권에 의하여 사막으로 변한 대한민국에도 마침내 강이 흐를 것이고 광야로 변한 대한민국에도 마침내 길이 날 것입니다. 우리 국민특검단은 국민 여러분들 그리고 대한민국의 모든 애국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헌법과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신영이는 왜 안 해?